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산골 목사입니다. 믿음의 양식 일흔아홉 번째, 다윗과 골리앗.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사십칠 절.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나는 이와 똑같은 원리들을 사용할 수 있는 더 많은 구절을 알려달라고 주님께 여쭈었습니다. 예수님은 미소를 지으며 그래, 네가 어렸을 때부터 네가 알고 있던 구약의 이야기에 그것들이 있다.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했다고요? 내가 물었습니다. 물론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다윗은 이 네 단계를 전부 취했단다. 환상이 끝난 후에 나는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를 다시 읽었습니다. 나는 다윗이 그가 행동에 옮기기 전에 다섯 번이나 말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말한 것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다윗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그를 위해 하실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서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믿음에 대해서 배우고 연구하고 실행하는 것은 우리 삶을 바꾸어 놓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도 바꾸어 놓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초는 믿음입니다. 믿음의 사 단계를 잘 익혀서 사용할 때 우리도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역사를 바꿀 수 있습니다. 진정 믿음의 권세를 자각한 사람이라면 모두가 두려움에 떠는 골리앗이라는 존재도 그저 좋은 기회일 뿐입니다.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믿는 자이다. 나는 의심하는 자가 아니다. 나는 하나님의 전적인 승리를 믿는다. 그때 세상은 하나님께서 내 편이시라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아멘.